안녕하십니까. 시편 백삼 편 일 절로 십일 절까지 공부하겠습니다. 여기에 여러분이 참조하시기를 바라면서 알려드리는 말씀입니다. 여기도 역시 여러분이 참조하시기를 바라면서 알려드리는 말씀입니다. 백삼 편 일 절 한 줄씩 Bless the Lord. 항상 말씀드리는 것처럼 영어를 해석을 할 때 우리말 어순에 따라서 하지 마시고 영어 어순에 따라서 그대로 여러분이 이해를 하시면 돼요. 머릿속으로 한글로 우리말로 매끈하게 옮겨 놓으실 생각을 하지 마시고 뜻을 이해하시는 공부를 해 나가셔야 영어가 됩니다. Bless the Lord. 그냥 순서대로 하시면 되는 거예요. Bless, 송축하라. 여기서 송축하라예요. 축복하라. 하나님께 축복하라. 그러면 조금, 그래서 여기서 송축하라라고 하는 의미로 송축하라. Bless, bless, 송축하라. The Lord, 여호와를 송축하라. Bless the Lord, 여호와를 송축하라. O my soul, 내 영혼아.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예요. Bless, 송축하라. The Lord, 여호와를, 오 내 영혼아. And, 그리고 all, 모든 것아, 그 말, 모든 것, 모든 것들아. 근데 여기 that가 있으니까는 is within me 이렇게 되는 거죠. 내 안에 있는 모든 것이 되겠죠. All인데 관계대명사 that가 나왔으니까는 is within me. Within me는 내 안에 있는, 그죠? Is within me. 내 안에 있는 모든 것들아. Bless, 송축하라. His holy name. 그의 거룩한 이름을, 그의 거룩한 이름을, 예.
이렇게 그 문장에 따라서 두 부분으로 되어 있잖아요. 여기 한 부분, 여기 또 한 부분. 그 다음에 이 절에 또 bless가 또 나왔어요. 똑같은 말이죠. 일 절에 나온 말과. Bless the Lord, bless the Lord. 여호와를 송축하라. O my soul, 내 영혼아. 그 다음에 and forget not, 잊지 말라. Forget, 잊다. Forget not, 잊지 말라. 잊지 말아라. All his benefits, 모든 그의, 우리말식으로는 그의 모든, 그의 모든 benefits, 은택, benefits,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으신 모든 좋은 것, 그런 의미가 있는 것인데요. 우리 성경에서는 은택이라고 개정역에서 번역이 되어 있어요. 은택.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마라. 삼 절. 여기 컴마가 이 절 끝에 컴마가 나왔고 who가 나왔죠. 그러니까 요 who는 뭘까요? 관계대명사의 계속용법이라 그러는 거죠. 그래, 그리고 그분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접속사와 주어가 포함되어 있는 관계대명사니까는 그리고 어, 그분은 forgives, 용서하신다. All your iniquity, iniquities. 너의 모든 죄악을 용서하시고 그 다음에 who heals, 치료하신다. 그분은 치료하신다. All your diseases, diseases. 너의 모든 질병을 치료하신다. 네. 사 절 계속됩니다. 그리고 그분은 이렇게 하면 되죠. Who redeems, 구속하신다. Redeems, 너의 영혼을 구속하시는 분이다. From the pit, 구덩이에서, 구덩이, 구덩이에서, 이거 멸망의 구덩이, from the pit, 구덩이에서 네 생명을 redeems, 구속하시고, 그 다음에 그분은 who crowns you, 네게 관을 씌워주신다. With steadfast love and mercy. Steadfast love는 인자, 인자. 우리 성경의 인자, 인자로 번역되어 한량없는 한결같은 사랑, 그런 의미입니다. Steadfast love and mercy, 긍휼 혹은 자비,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워주시는 분이다. 계속해서 또 나와요. Who satisfies, 그리고 그분은 만족시키신다 너를 with good, 좋은 것으로, with good, 좋은 것으로 너를 만족시키신다. So that, 그래서 your youth, 네 청춘이 is, 네 청춘이 is renewed, 수동태니까 새로워진다. Like the eagles, 독수리, 독수리처럼, 독수리처럼 새로워진다. 이 독수리가 새로워지는 것처럼 그렇게 새로워진다. 그런 뜻입니다. 육 절 The Lord works, 여호와께서는, the Lord, 여호와께서는 works, 일하신다. Works, 행하신다. 일을 행하신다. Righteousness and justice. 그러니까는 righteous, righteousness 여기에요. Righteousness 액센트. Righteousness 의 혹은 공의와 공평. Justice 의와 공평. Righteousness는 의, justice는 공평. 의와 공평을 일하신다. 의와 공평의 역사를 이루신다. For all, 모든 사람을 위하여. Who are oppressed, oppressed, 압제당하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Oppress는 압제하다죠. Oppress. 근데 수동태니까 압제당하는 혹은 억압당하는 모든 자를 위하여 righteousness and justice, 의와 공평으로 역사하신다.
그 다음에 칠 절. He made known. 이 말은 알게 하신다 그런 말이에요. He made known. 알려주셨다 그런 뜻입니다. 알려주셨다. 알게 해주셨다. 알려주셨다. He made known. 알려주셨다. His ways. 그의 길을. 그의 길을 알려주셨다. To Moses. 모세에게. 그 다음에 또 무엇을 알려주셨느냐 하면은 His acts. 그의 행위를, 그의 행위를 누구에게? To the people of Israel. The people of Israel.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렇게 되겠죠? His acts. 그의 행위를 to the people of Israel. 이스라엘 백성에게 알려주셨다. 팔 절 The Lord, 여호와는 is merciful. 가장 기본적인 거지만 여러분, 형용사 앞에 비동사가 있으면 뭐가 돼요? 형용사는 예를 들어 merciful이죠. 요거는 자비로운 혹은 긍휼이 많은 그런 뜻이죠. 그런데 is merciful 하면은 서술이 되니까 자비로우시도다. 다자가 된단 말이에요. The Lord is merciful. 여호와는 자비로우시고 혹은 긍휼이 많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쭉 어, 반복해가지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또 여호와는 여기 생략되어 있는 거예요. 다. 여기에 다 생략이 되어 있는 거예요. 여호와, the Lord is가 생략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또 이제 예, gracious는 은혜로우시고 여호와는 자비로우시고 어, gracious 은혜로우시고 그 다음에 slow to anger. To anger는 to anger 요거는 부정사예요. 노하, 노하는 것을 노하기를 부정사니까 to anger 노하는 것을 천천히 하신다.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그 다음에 Abounding, 풍성한 이라는 뜻이거든요. 여기 abounding이 abounding이 풍성한인데 is abounding이니까는 풍성하시도다. 여호와는 풍성하시도다. In steadfast love, 인자하심이 인자하심이 풍성하시도다. 그 다음에 He will not always chide. Chide는 책망하다, 꾸중하다라는 뜻입니다. Chide, chide. 첫째 줄 보세요. He will not always chide. 그는 여호와는 will not always 항상 항상 책망치 아니하시고 혹은 경책하지 아니하실다 아니하실 것이다. 미래니까는 He will not always chide. 여호와는 항상 always always 항상 will not chide니까 항상 경책지 아니하여 항상 책망하지 아니하실 것이고 또 will he 여기 will이 앞으로 도치돼서 나간 것뿐이에요. 첫째와 똑같아요. He will keep 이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가 여호와께서 keep his anger, keep은 지니다, 계속한다는 뜻이 계속 가지고 있다는 뜻이거든요. 그의 anger, 그의 진노를, 그의 진노를, 그의 노하심을 forever, 영원히 그 지키시지 않는다. 그러니까 영원토록 진노하시지 않아, 아니하신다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He does not deal with us. Deal with, 다루신다 이 말. 다루신다. He does not deal with us. 우리를 다루시지 아니하신다. According to our sins. 우리의 죄에 따라서, 우리의 죄에 의해서 우리를 다루시지 않는다. 혹은 처리하지 아니하신다. 혹은 no, repay. He does not repay예요.
그가 갚지 아니하신다. 대갚지 아니하신다 이 말이에요. 대갚지 아니하신다. 대갚아 주시지 않는다. Repay us according to our iniquities. 우리의 죄악을 따라서 우리가 죄 지은 대로 그대로 대갚아 주시지 않는다 이 말입니다. 십일 절까지 합니다. For as high, 왜냐하면 for 왜 그러냐 하면은 as high as 예, 비교하는 거죠. 이제 그렇게 높게 그런 뜻이야. 그렇게 높게 as high. 요거 as는 부사의 앞에 나온 건. 그렇게 높게 여기선 접속사예요. 똑같은 as지만 as the heavens are above the earth. 자, heavens 하늘이 above the earth 땅 위에 있는 것처럼 그렇게 높게 하늘이 땅에서 높이 있는 것처럼 so 그렇게 크시도다. Is his steadfast love. 그의 인자하심이 그의 인자하심이 그렇게 great 크시도다. 여러분 보세요. 여기 하늘이 땅에서 얼마나 높아요. 그죠? 그래서 하늘이 땅에서 높은 높은 거와 같이 그렇게 as high가 나와요. 그만큼 높게 그렇게 위대하시네. 주님의 인자하심을. Toward those who fear him. 그를 경외하는 who fear him. 그를 경외하는 자들을 에게 그를, 그를 경외하는 그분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이어서 하겠습니다.